자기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을 찾고 그것을 사랑하라. 열정은 자신의 내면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삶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자신의 장점과 능력을 파악하고 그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야 한다. 그것이 열정이다. 열정 없이는 그 어떠한 것도 이룰 수 없다. 성공의 비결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끈기와 열정을 가지고 노력하는 것이다. 자신의 가치관과 미래에 대한 비전을 생각해보고 그에 따른 장기적인 목표를 정해야 한다. 그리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노력을 계속해야 한다. 그래야 비로소 열정이 의미 있게 표현되는 것이다. 실패는 새로운 시작일 뿐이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 실패로부터 성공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 그것을 새로운 시작으로 삼아 다시 도전해야 한다. 실패는 성공하기 위한 실험이다. 성공을 이루기 위한 여정에서 실패는 중요한 과정 중 하나이다. 실패는 우리가 아직 배우지 않은 것을 가르쳐준다. 실패에서 얻은 교훈을 통해 더 나은 결과를 이끌어내는 것이 중요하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먼저 실패해야 한다. 누구든 어제의 실패 때문에 오늘의 도전을 포기하면 안 된다. 어려운 일을 할 때는 누구나 초보자다. 하지만 그것을 이겨내는 사람만이 진정한 성장을 이룬다. 새로운 것을 시도하면 누구나 실패할 수 있다. 하지만 실패는 성공의 필수 조건이다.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실패하는 것은 두려울 수 있지만 그 과정에서 배우고 성장할 수 있다. 승리는 끝까지 달려나가는 사람의 것이다. 승리는 끈기와 꾸준한 노력을 통해 이루어진다. 단순히 시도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열정을 가지고 목표를 향해 끈기 있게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성공은 꾸준한 노력의 결과다. 위대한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하다. 끈기와 인내를 가지고 꾸준히 노력하면 언젠가는 성공할 수 있다.
가장 믿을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자신이다. 자신을 믿어라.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나 평가에 흔들리지 마라. 자신을 믿고 자신의 결정에 대해 책임을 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스스로를 믿어라. 그래야 다른 사람들도 당신을 믿는다. 행동은 모든 성공의 출발점이다. 열정을 실현시키기 위해서는 생각보다 행동이 더욱 중요하다. 실행하지 않는 열정은 쓰레기다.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더라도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행동을 취해야 한다. 행동을 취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계획을 가지고 있어도 그것을 실현할 수 없다. 꿈꾸는 것은 멋지지만 실행하지 않으면 그것은 그저 허상일 뿐이다. 당신은 이제 꾸준한 노력과 끈기로 열정을 실행해야 한다.